토레스 밴이고 등급은 TV7입니다. 가격은 2,943만 원이고 이 친구는 놀랍게도 자동차 세금이 28,500원이 되겠습니다. 사업자 출고 시 부가세 전액을 환급을 받을 수가 있어요. 자, 가격적인 기본적으로 참고하시면서 바로 트렁크를 볼게요. 이쪽으로 와보시죠. 등급이다 보니까 오토로, 그러니까 자동으로 전개되는 방식의 트렁크는 제외가 됐습니다. 가볍게 버튼 눌러서 쭉 한 번만 밀으시면은 아주 텐션 좋게 올라갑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광활합니다. 넓습니다. 매트 한번 들어보면은 이렇게 또 이중 처리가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 아래는 뭐 들고서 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최대한 평상을 맞추려고 노력을 했었고, 요 매트가 부담스러우시면 나중에 추가적으로 다른 걸 깔으셔갖고 막 화물로 더 쓰시면 되겠네요. 일단 세금 자체가 워낙 싸고, 저도 개인 사업자지만 정말 사고 싶을 정도로 탐나는 차량입니다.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 탐납니다. 자, 지금 여기 차에 A, B, C pillar 뒤쪽에 보시면 여기 막혀 있어요. 창이 막혀 있다는 의미가 됩니다. 플라스틱 커버로 막혀 있고, 잠깐만요. 이 스틸인가? 아, 스틸이네. 플라스틱은 아닙니다. 그리고 격벽이 있습니다. 자, 도어도 나름 묵직하고요. 격벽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등받이를 기울였을 때 각도에 맞게끔 최대한 편하게 탈 수 있게끔 이 기울기를 계산해서 이렇게 되어 있고, 이 격벽은 화물인지라 꼭 있어야 되는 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안전봉도 하나로 구성되어 있고 고강도 유리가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매우 튼튼합니다. 그리고 이쪽도 한번 보시면요, 안전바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건 화물을 의미를 하고, 이게 왜 있냐, 윈도우도 또 열립니다. 만약에 충돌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짐으로 인해서 유리창을 보호를 해야겠죠. 그 의미 때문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모든 범위 내에서 이렇게 뭔가를 걸 수 있게끔 연결 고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고, 요 아래는 웬만한 그 전기적인 장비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따로 또 이거 한번 궁금한데 한번 열어봐야겠다. 잠깐만요, 여러분. 진짜 궁금한데 한번 열어봐야겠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비어 있게 지금 현재 보이실 거예요. 그죠? 여기를 만약에 여러분들 소유의 차다 그러면 수납 공간으로 한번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놓고, 제가 만약에 이 차 주인이다 그러면 전 여기다가 캠핑용품 넣어놓을 것 같아요. 캠핑용품 넣어놓고 좀 이렇게 보호로 좀 감싸서 넣어야겠죠. 안 그러면은 잡소리가 또 유발될 수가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해서 가볍게 닫으시면 되고, 비상 쓰는 삼각대도 여기 하나 들어가 있고, 닫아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그냥 토레스 똑같이 유지가 되는 디자인을 갖고 있으니까 외형상으로 전혀 몰라요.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막혀 있는 거 잘 보면 좀 보일 수도 있어요. 그죠? 그리고 닫아 볼게요. 이렇게 잡고 닫으시면 돼요.
자, kg모빌리티 KGM 최대 적재 300kg. 굉장히 여유가 있고 넓습니다. 자, 한번 닫아볼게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넓은 이 공간적인 의미를 토레스 밴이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좁은 차가 아니라는 거죠. 많이 넓어요. 제 신장이 186입니다. 굉장히 큰데 머리 위도 넓고 여기도 넓고, 진짜 어디 장거리 가서 잠깐 쉴 때 이렇게 해놓고, 아니면 좀 잠깐만요. 얘를 밀고 최대한 쉬는 조건을 한번 해볼게요. 그게 중요할 것 같으니까 제 무릎이 여기 끝에까지 가게 해놓고, 오케이, 이 정도 해놓고 정말 편하게 잘 수 있어요. 불편해 보여요, 김피디님? 제가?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자, 그리고 다시 좀 세워서 놓고, 지금 쌍용차 대박 났어요. 토레스 밴 때문에, 그리고 EVX 전기차 때문에. 결론은 토레스 때문에 대박 났습니다. 그래서 대박 난 소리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자, 오토매틱 되어 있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필요에 따라서 이런 거는 디지털로 되어 있지만, 자, 그러면 토레스 밴은 이런데 내연기관은 또 어떻게 되어 있고, 이 차이점을 그대로 끊지 말고 블랙팩으로 한번 가보시죠. 갈게요. 블랙팩은 휠 자체의 스타일부터가 틀립니다. 245에 45에 R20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바로 카메라만 이렇게 돌려서 보시면은 얘는요, 어디 있냐? 235에 5에 R18인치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두 개를 크로스로 이렇게 봐도 블랙팩이 훨씬 더 스타일리시는 있어 보이는 거죠. 자, 얘는 가격을 한번 보시면요, 3,546만 원입니다. 토레스 블랙, 더 블랙입니다. 제가 자꾸 블랙팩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더 블랙입니다. 자, 운전석을 한번 그대로 그 느낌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일단 내장재 컬러도 그렇고, 그리고 옵션적인 측면도 그렇고, 밴은 많이 빠져있는 옵션들이 좀 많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모를 얘는 순수히 다 있으니까 그런 차별점에서 바라봤을 때 외형상으로는 큰 티가 안 나겠지만 주행상 티는 확 납니다. 일단 핸들 자체가 얘는 완전한 D컷이라고 해야 되나요? 김피디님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밑에 쪽만 D컷으로 해서 내리기 편하게 되는데 얘는 위에까지 되어 있어요. 핸들은 어차피 돌아가서 우리가 핸들 틀어놓은 상태에서 내릴 때도 편하게 좀 신경을 쓴 거죠. 요 구조로 되어 있고, 2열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2열은 이렇게 지금 폴딩을 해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밴처럼 완전 평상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나름 평상이 됩니다. 그 점에서는 이점으로 보여지고요. 요 범위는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거니까 지금 꽉 안 눌렀어요. 그리고 탑승의 범위 내에서는 밴은 안 되고 얘는 탑승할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세금적인 건 승용 세금을 내셔야죠. 그죠? 트렁크 한번 보고 전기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아쉬운 게 있다면 지금 띠띠 거리면서 이거 호박등이야. LED가 아니었어. 자, 적재 공간에 대해서 크기를 한번 보시면요. 동급 대비 이렇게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쏘렌토랑 토레스랑 비교하면은 차 급이 쏘렌토가 더 크잖아요. 근데도 트렁크는 그에 못지않은 크기를 보여주는 겁니다. 이 밑에 있는 이 luggage board를 이게 들어서 뺄 수가 있어요. 빼게 되면 더 크다는 거죠. 839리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거예요. 자, 그대로 그러면 전기로 한번 가볼게요. 자동은 역시 편하고 좋네요. 전기 토레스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기를 트렁크를 한번 열어볼게요. 출고와 동시에 가방을 드립니다. 이렇게 가방을 하나 드립니다. 가방 안에는 충전 세트가 들어가 있는 거죠. 열어서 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충전할 때 필요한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크릿 커버도 들어가 있고요. 시크릿 커버에 대한 범위는 이쪽에 연결해서 쓰시면 되는 거고, 나머지의 범위는 이 플랫폼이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밴이든 내연기관이든 그냥 우리 승용이든 전기든 크기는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밴이 확실히 완전 평상을 해놨기 때문에 더 이득인 점은 있죠. 자, 그러면 그대로 그 느낌 받아서 제가 운전석에 한번 앉아 볼게요. 닫아 볼게요. 어때요? 느낌 자체가 틀리죠? 일단 브레이크 밟지 않고 제가 EV ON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눌러서, 얘는 뭐 엔진이 없고 모터만 있는 측면이 되니까 브레이크 밟으면 바로 시동이 개입이 됩니다. 점화라기보다는 스위치가 ON이 되는 거죠. 그래서 밟으면 팍 튀어나갑니다. 이 친구는 생각보다 실주행을 하시면 연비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운행을 하시다 보면 또 회생제동으로 충전이 자주 이루어지니까 그런 면모에서는 매우 훌륭한 차량으로 보여지고, 자, 실내 구성 요소가 이렇게 많이 다릅니다. 마치 그 귀금속 같은 느낌의 이 골드, 그리고 카본과 이 대시보드 자체도 가죽으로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자, 스티치의 느낌도 되어 있고 최대한 고급스럽게 표현하려고 했고요. 이 toggle 버튼 자체도 매우 인상 깊습니다. 지금은 파킹 상태가 되겠고, 자, 스마트 키도 확인하시고, 이쪽 모든 범위가 전기차는 전기차답게 좀 세련미 있게 표현을 한 범위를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꺼보고 다시 내려볼게요. 신속하고 빠르게 제가 지금 토레스 현재 매장에 들어와 있는 이렇게 다 구성되어 있는 매장이 전국에 있긴 있겠지만 이렇게 한 번에 보고 회전율 빠르고 자주 들어오고 우리가 느껴볼 수 있는 업체는 여기 천안 동남대리점이 전국에서 1등이거든요. 여기밖에 없다고 좀 보여집니다. 여러분들 가까운 곳에 가셔서 차량을 한번 보시고 만약에 없다면 동남대리점 오셔갖고 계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자, 토레스는 이렇게 다양성을 안고 정말 kg모빌리티 쌍용 자동차를 먹여 살려주고 있는 차량은 맞다라는 걸 다시 한번 제가 오늘 느끼고 가네요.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에 대해 정보를 많이 얻어가시고 있는 반응을 봐서 매우 기쁘기도 합니다. 좋은 차는요, 분명히 이유가 있기 때문에 조회수도 높은 거고 뭐 각광을 받는 거죠. 저도 몰랐습니다. 올리고 나 보니까 막 120만 뷰가 올릴 정도로 이 차량에 관심이 뜨겁더라고요. 자, 그만큼 차량은 좋은 차 맞고요. 가격적인 측면을 실제로 우리가 판매, 네이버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와서 실제로 두드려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조건에 맞게 보시면 아마 최적의 구성 요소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당장 못 사시더라도 시각적으로 즐겨보시고 다음에 또 나오는 차도 한번 기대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저는 열심히 정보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